신림스카이 아파트 무순위 사후 11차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8월 10일자로 무순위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한 신림스카이 아파트 무순위 사후 11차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청약 일정을 보면 무순위 사후 접수는 8월 16일 화요일에 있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8월 19일 금요일에 있고 무순위 사후 접수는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사 선정 및 동호수 배정은 900%까지 무작위 추첨에 의한 방법으로 예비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모집 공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22년도 8월 10일 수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21년도 7월 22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고 당첨자 선정 방법은 경쟁이 있는 경우 무작위 추첨형 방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가 금지되겠습니다. 신청지역 및 대상은 서울시에 거주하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인 성년자를 대상으로 공급하는데 외국인은 청약에 불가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입주자로 선정 시 계약 여부와 관계없이 당첨자로 관리되어 당첨일로부터 10년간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겠습니다. 공급 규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는 서울 관악구 신림로 185번지 1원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1층, 지상 12층으로 총 1개 동 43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잔여 물량이 4세대로 나와 있는데 1차부터 10차까지 무순위 잔여 물량을 쭉 보면 1차 때 27세대가 남아 있었는데 10차 무순위 잔여 세대가 4세대가 남아 있었습니다. 10차 때 보면 35 타입이 1세대, 38 타입이 1세대, 50 타입이 1세대, 56 타입이 1세대 이렇게 총 4세대가 나와서 평균 경쟁률은 11.7대 1의 경쟁률을 보였는데 11차 물량, 잔여 물량 보면 50 타입이 없어지고 56 타입이 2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당첨자로 선정이 되면 계약 여부와 관계없이 재당첨 제한을 10년간 적용받는다는 걸 염두에 두시고 청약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22년도 9월이 되겠습니다.
분양 금액을 살펴보면 3호 타입 같은 경우가 분양가가 4억 5천만 원에 나왔고 5, 6 타입은 5억 9,900만 원에 나왔습니다. 지금 38 타입 같은 경우도 4억 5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